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글램핑을 갑니다. 오늘 8월 7일이고요. 남자친구 연차 써서 금토 이렇게 다녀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출발해보려고 하는데 날씨가 그렇게 좋진 않네요. 날이 오늘 비가 되게 많이 온다 했거든요. 비가 막 많이 오는 것 같진 않은데 엄청 흐린 그런 날씨입니다. 약조를 제가 월 초마다 항상 주거든요. 오늘 조금 늦게 줬네요. 오랜만에 줬네요. 그럼 저는 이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은 에코백 하나로 이렇게 챙겨갑니다. 개금 쪽으로 가서 점심 먹고 출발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가볼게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얇은 니트랑 브라렛이랑 그리고 이거 치마. 치마는 이런 느낌인데 이게 예쁜데 좀 짧아요. 저한테도 한 요 정도 기장이거든요. 빔블에서 샀던 치마고요. 이렇게 입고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 개금 골목시장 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여기 개금밀면 왔어요. 비 온다. 왜 이렇게 다 했을까?
동대방 맞아. 참 빠진다는 거는 그렇지 거리다. 몰라, 이렇게 모르겠네. 모른다 이거. 이거?
차 타기 전에 화장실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서 이거 음료는 테이크아웃하고 화장실 들렸다가 갑니다. 오늘은 돌체라떼랑 아아 이렇게 주문했어요. 엄마!
뭐 먹을 거야?
과자? 치킨팝 없나? 아, 나 오랜만에 치토스 먹을래.
치토스?
치토스.
담으세요. 나 이거 먹을래.
오, 좋아요, 좋아요.
2개?
어, 두 개.
3개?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사갈게요. 쟤 다 먹을 것. 이게 다 우리 먹으러 가는 거야. <laughs> 아, 생수?
거기 물도 있을라나?
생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글램핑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부산에서 2시간 정도 걸려요. 여러분 도착했어요. 비가 정말 많이 와요. 여러분 여기 글램핑장 도착했습니다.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저희는 7번 배정 받았고요. 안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글램핑입니다.
짠! 일단 여기서 나중에 바베큐 하면 되고요. 아, 근데 개구리도 있고 좀 무서워요. 안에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니다. 나라디란도. 신발 벗고 들어가나?
그런 거 같은데?
라라디라. 짠. 조금 먼데 여기 선택한 이유가 이렇게 화장실이 안에 들어있더라고요. 편할 것 같아서 여기로 선택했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요거 장 봐온 거랑 짐 조금 정리하고 올게요. 여기가 고기가 무한리필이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된장찌개랑 차돌이랑 옥수수 요거는 한 번만 나오고 고기나 다른 건 다 무한으로 가지고 갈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라면, 햇반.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네, 여보세요? 아, 있어요.
이름 뭐라고?
무슨 삥삥? 삥삥이라 했잖아, 맞지? 바베큐 파티 할 거 생각하니까 아주 두근두근. 아하.
다빈치 코드 들고 올까? 한번 가볼까?
지금 들고 올까? 한번 지금 갈까?
응. 다시 사무실 가서 보드게임 할 거랑 안내문 받아올게요. 빗소리 좋다. 다시 하고 라면 나중에 끓여 먹고.
응. 일단 우선 하나로 가죠.
다빈치 코드.
이런 거 필요 없어?
어.
불 들어온.
응, 필요 없어.
다빈치코드?
<laughs> 어. 안녕.
이름이 삥삥이야.
<laughs> 뚱뚱뚱. 여기 습해서 제습기랑 에어컨이랑 이렇게 돌렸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되게 좀 쾌적해졌어요.
열려 있어. 그리고 내 곁에 네가 있어.
가위바위보! 먼저 하세요.
나부터. 4. 뭐야, 맞아?
<laughs>
<laughs>
요거 3,
땡.
7, 응.
이거?
그다음에 이거 10.
6.
어떻게 알았어? 기다려봐.
야, 맘.
짠! 아까 사온 케이크.
얼굴에 향이 난다. 이 케이크 맛있다.
여러분 이제 불이 와가지고 다시 사무실 가서 고기랑 챙겨올게요.
저희 먹을 만큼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이거 얼른 한번 후다닥 구워볼게요. 갔다 와.
아.
짠. 아, 우리는 이랑 안 맞아.
어?
<laughs> 우리랑 안 맞아.
아니야, 아니야. 재밌게 할 수 있어.
이게 여러 번 빨리 뒤집어줘야 되네.
음.
불러붙어가지고. 한번 씻었어, 오빠?
어. 세제로 씻었어.
된장 끓일게요. 차돌박이. 차돌박이 된장찌개 끓일게요. 여러분, 바베큐에서 이렇게 구웠고요. 된장찌개도 끓였습니다. 짜잔. 이거 한 개만 마실까?
그러자.
이거랑 이거랑. 완전 잘 따랐지?
감사합니다. 어.
딱 두 잔 나오네.
오.
짠.
짠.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햇반도 돌렸어요. 아, 뜨. 약간 텁텁해, 근데.
그래? 음.
첫 글램핑 소감이 어때요?
뭔가 우당탕탕인데 재밌네.
재밌어?
음.
고기 다 식었어. <laughs> 나 재밌어?
근데 구멍 뚫린 것 같아.
진짜.
원래 캠핑이 이런 건가요? <laughs>
<laughs> 온몸으로 맞이하는 캠핑. 좀 비에 어울리는 노래 틀어줄까?
응.
아, 배 터졌다.
이 차는 오렌지 주스랑 이거 감자랑 요거 구운 거랑 과자랑 이렇게 먹을게요. TV 조금 보다가 나왔는데 비가 되게 많이 와요. 그래서 일단 술은 더 안 마실게요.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보실래요?
좋습니다.
19금? <laughs>
해볼까요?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게요. 평생 동안 땀 안 흘리기 또는 소변 안 보기. 화장실 안 가도 되는 거가 좋은지 아니면 땀을 안 흘리는 게 좋은지.
응. 땀을 안 흘리는 게 좋지 않아?
난 소변 안 보는 거.
진짜?
화장실 가기 너무 귀찮지 않아?
그래?
어. 땀은 약간 씻어내는데 소변은 계속 가야 되잖아.
어. 어, 그렇게 한데.
만약 당신에게 애인이 있는데 부모님이 거절하면 사랑의 도피를 한다. 헤어진다.
한다. 어, 도피를 한다.
도피할 거야? 진짜?
어.
어디 갈 건데?
뭐 어디론가.
어디 그렇게 구체적인 답변 없이 계획이 없잖아요.
그 도피 자체가 일단 계획에 없었던 거 아닐까요?
나라면?
할게, 할게.
그렇게 할게요.
아, 도피합니다.
이렇게는.
진지.
<laughs>
합니다. 자기는 왜 대답 안 해?
나?
왜 은근슬쩍 다른 질문으로 넘어갈라 해?
<laughs> 나는 근데 반대하면 안 만날 것 같아.
<laughs>
<laughs> 우리 엄마 아빠는 내가 좋아하면 다 좋다고 하는데.
음.
갑자기 저승사자가 찾아와서 선택하라고 함. 죽는 날짜를 알아. 근데 언제, 그러니까 연도는 몰라. 그냥 날짜만 알아. 이번 연도일지 내년일지 10년 뒤일지는 몰라.
음.
또는 죽는 이유만 알 수 있어. 어떻게 죽는지.
아, 날짜. 날짜를 안다면 거기에 맞춰 좀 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나도 날짜 알기.
어.
왜냐면 죽는 이유를 알면 너무 생활하는 제약이 많을 것 같아.
친구의 배우자가 바람 피고 있는 현장을 목격했을 때 친구에게 알려준다? 못 본 척 지나간다. 헉, 이거 너무 어렵다.
아, 원래 남의 일엔 개입 안 한다가 내 그건데
어. 난 그래도 친구에게 알린다.
나도 알린다.
아, 그냥 난 못 본 척 지나갈래.
그래?
어. 왜냐면 약간 그런 말 있잖아. 다들 바람은 펴도 내가 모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 근데 그걸 굳이 내가 막 파헤쳐가지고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
나는 그 친구가 연애 중이라면 그냥 모른 척 넘어갈 법도 한데 결혼을 했다면 난 알려줄 것 같아.
어, 어, 어. 아, 어,
음.
어, 맞아, 맞아. 간이 화장실에서 응아를 했는데 휴지가 없어. 손으로 닦기, 돈으로 닦기. <laughs> 손으로 닦는 거는 세면대가 없어서 변기물로 손 씻어야 되고, 돈으로 닦는 거는 마침 지갑에 5만 원짜리가 있어.
어. 나 손으로 닦을래.
<laughs>
내가 1,000원짜리면 쓸라고 했는데 5만 원짜리면은 닦고 그냥 변기물에 손 씻을래.
어. 아, 5만 원 아깝긴 한데.
그럼 손 좀 씻으면 되지 뭐.
딱 선택해야 돼. 원래 사귀던 애인은 잘생겼어. 예쁘거나 잘생겼어. 다른 사람 몸에 들어간 애인. 애인 몸에 들어간 다른 사람. 이거는 그거지. 애인의 몸이 중요한가, 성격이 중요한가, 그걸 묻는 것 같아.
아. 근데 이거는 난 솔직히 둘 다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근데 하나만, 한 명이랑 만나야 돼.
어. 아.
그래서 난 일단 다른 사람 몸에 들어간 애인이랑 사귀다가 너무 내 스타일이 아니면 그냥 차버릴래.
아. 어, 나도 그렇게 할래.
영혼이 다르면 그 사람이 아니잖아.
어. 맞아, 맞아.
귀여운 연하, 명랑한 영상.
귀여운 연하.
<laughs> 나도 귀여운 연하.
<laughs>
<laughs> 어, 만두, 김치만두, 고기만두.
김치만두. 아, 근데 이건 확실해.
고기만두지. <laughs>
자기도 고기만두고 난 김치만두.
난 고기만두.
어.
평소에 라면 좀 잘 끓이시는지.
잘 끓이죠.
오늘은 라끼끼. 저는 짠라면 좋아해요.
아, 알겠습니다.
맵고 짜고.
맵고 짜고 단 거.
<laughs> 비 오는 날 라면 좋지.
딱 이 분위기에서 라면.
어, 원래 이거는 종이컵에다 먹는 거 알지?
아, that's good.
바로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겠다.
나 진짜 맛있어.
맛있지? 어, 나도 맛있다.
잘 끓이네. 이 집 잘하네.
아, 괜찮네. 아, 음. 아, 맛있다.
올해 베스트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카메라 집어던지고. <laughs>
이거 뭐 설거지 쓸 수 있나?
이거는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제 한 10시 반 정도 됐고요. 글램핑 여기 막 쳐놓고 이제 자려고요. 비가 계속 많이 와가지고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술을 일단 거의 안 마셨거든요. 조금 긴장하면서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 여기 시설은 막 완전 새 건 아니고 좀 됐거든요. 그렇게 막 노후화되진 않았고요. 생각보다는 저는 쾌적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안에 제습기도 있고 에어컨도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조금 비 오니까 축축한? 약간 습습한 그런 느낌은 있고요. 전체적으로 저는 만족스러워요. 고기가 막 엄청 맛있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막 사오고 그런 번거로움 없이 그냥 와도 어느 정도 중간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글램핑장인 것 같습니다.
잘했지. 스카이드는이야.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일어났는데 밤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조금 빨리 부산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방도 치웠고 이제 저희는 다시 돌아갈게요. 안녕.